안녕하세요. 중단기 대표 강사 남미숙입니다. 오늘 정말 고된 하루네요. <laughs> 아침 일찍부터 지금까지 막 지금이 뭐 몇 시야? 9시가 다 돼가는데 막 이게 동영상을 찍고 있어요. 영상을 찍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 그 힘든데 저희 학생이 이렇게 빵을 사다 줬어요. 선생님 이거 드시면서 하라고. 14시간 이상 근무하시니까 예, 단계 필요하다고. 여러분에게 이 5급이 단맛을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듣기 중, 독해상, 쓰기 중상이었습니다. 우리 듣기는요, 지난달과 비슷했고요. 보면 들리는 게 답인 게 굉장히 많아요. 6급도 마찬가지고 5급도 마찬가지고 4급도 마찬가지고 그다음 비슷한 어휘를 좀 많이 알아두세요. 예. 우리 듣기 1부분인데요. 보시면 예, 여기 보세요. 特价机票, 특가 비행기표인데 特价机票가 나왔고요. 또 하나 보실 게 优惠力度大. 그래서 우대 혜택이 굉장히 크다 이거였어요. 그래서 이거 두 개 같이 체크해 주셨으면 답을 빠르게 골라내실 수 있었습니다. 비슷한 표현, 그다음 들리는 게 답이다. 네. 그 다음에요. 李总 사장님 이렇게 나오면요. 거의 답이 秘书야. <laughs> 그래서 비서, 사장님 어쩌고 저쩌고 회의실 고객을 뭐 접대합니다. 뭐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李总이 나왔을 때 예, 누구냐 이러면 뭐라고요? 예, 우리 秘书 비서다 이런 것들 체크. 선생님 그러면요 못 들었는데 어떻게 해요? 秘书를 찍어 <laughs> 되셨나요? 예, 요즘에 나오는 단어가 계속 나오거든요. 그래서 힘드시면 선생님이랑 많이 봤던 단어들 위주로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다음 여기 보니까요. 出示护照 여권을 보여주세요. 이런 거는 어떨 때 많이 하죠, 여러분? 그 다음에 그 여행 가방 안에 동식물 제품 있나요? 이런 것들 어떨 때 그러죠? 예. 过海关 세관을 통과할 때 많이 하죠. 그래서 여기 出示护照 이런 것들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캐리어에 동식물 제품 있느냐. 원래 이렇게 나라에서 나라를 이동할 때요. 동식물 제품을 갖고 못 이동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소세지도 반입이 안 되고 과일도 반입이 안 돼요. 예, 그걸 좀 아셨으면 조금 더 쉽게 푸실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거 선생님이 미리 필기를 해놨거든요. 예, 식물을 관찰하면서 이거를 사람에게 빗대어서 했는데 계속 끈기 있게 관찰하고 애정을 가져야지 그 사람을 파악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끈기 있게 관찰하고 뭐 물을 주고 이러지 않으면 말라 죽는다. 그래서 被枯而死가 답이었습니다. 식물과 사람에 대해서 이제 관찰하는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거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었는데요. 기억나시나요? 시험 보신 분들?
그다음에요. 독해 부분은 지난달보다 좀 어려웠어요. 특히 독해 1이 조금 어려웠어요. 예, 모종 선생님도 좀 난해했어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중국 사람이 난해했다 그러면 우리는 뭐 죽음이었죠. 그쵸? 예, 그럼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신체 동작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 예, 사람들은 늘 항상 이런 이런 것을 가지고 표준으로 삼아서 자기한테 요구하다. 그래서 标准이 답이었고요. 그 다음에 설령 이렇게 하면, 가령 이렇게 하면, 예, 고개를 이렇게 흔들고, 예, 손을 이렇게 하면 그거는 참지 못하겠다는 거를 표시하는 것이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不耐烦 이런 것들. 그다음 不想再听你说下去 요 부분 때문에 더 답인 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 독해 1부분에 엘니뇨 현상. 엘니뇨 현상이 한국어도 뭔지도 몰라. <laughs> 그런데 이걸 풀어야 돼. 아, 진짜 너무 어려웠어요. 근데 요게 주 때문에 뭘 물어야지 알려주겠죠. 그래서 到底什么是 엘니뇨 현상? 너 이걸 막 읽으려고 하지 마. 그냥 现象呢 이래서 到底 도대체 무엇이 이거였죠. 그래서 가르키는 것은 이거다. 가르키는 것은 이거다. 요거 이렇게 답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요, 우리 무슨 얘기였었냐면은 沙漠鱼 사막의 물고기 얘기였었는데요. 좁은 곳에서 生长在 좁은 곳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래서 물고기의 체형이 비교적 작다라는 얘기였습니다. 근데 같이 나왔던 단어들이 있어요. 해발이 높다, 海拔高, 그 다음 습하다, 潮湿 이런 것들도 같이 알아주시면 좋고, 그 다음에 좁은 곳에서 자랐기 때문에 몸도 작아졌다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다음 독해 2부분 우리 抓住机会抓住机会 같은 말. 사실 얘는 6급에서 엄청 많이 나오는 단어인데 5급으로 내려왔어요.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무조 선생님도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抓住机会 같은 말, 抓住机会 예, 이런 것들 체크해 주셔서 机会总是留给有准备的人 기회는 항상 준비되어 있는 사람에게 남겨준다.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여러분 HSK 5급, 6급을 만들어 놓으면요. 언젠간 그게 꼭 쓸모가 있어요. 아, 별거 아닌데 이랬는데 그것 때문에 취업이 될 수 있고 그것 때문에 승진이 될 수 있고 그것 때문에 어떤 사람에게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독해 3부분. 저는 이 예문을 아까 보면서 시험을 보면서 참 좋았어요. 근데 이런 사람이 몇이나 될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놀다가 쓰레기 봉지를 모르고 두고 온 거예요. 근데 내가 거기까지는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택배 직원한테 야, 전화 해가지고 연락을 해서 거기 쓰레기 봉투를 쓰레기통에 넣어줘라. 이렇게 요구를 한 거예요. 근데 진짜 그거를 듣고 가서 임무를 완성했고 사진을 찍어서 보내줬어요. 예, 그 얘기였는데 이제 환경을 아끼고 보호하자. 아, 참 감동적인 <laughs> 얘기였어요. 그 다음에요. 욕실에서 노래하기. 노래방보다 잘 부르게 느껴지는 것을 욕실에서 더 많은 산소를 흡입하고 그 다음 벽이 목소리를 보존하기 때문이다. 뭐 이런 얘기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부르니까 더 잘 부를 수 있고 잘 부르게 들린다라는 얘기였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한번 욕실에서 노래 불러보세요. 가수가 될 수 있어요. 되셨나요? 요것도 우리 일상생활에서 엄청 자주 이렇게 접해지는 그런 내용이잖아요. 저는 가끔 저도 노래를 부르거든요. 욕실에서. 그러면 완전 가수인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 시험 문제를 이렇게 요번에 풀다 보니까 점점 더 그래지는 것 같아요. 요즘에 일어나는 뭐 이야기들, 그다음 SNS 이야기들, AI 이야기들, 그다음에 우리 택배 이야기 이런 것들이 계속 HSK에서 묻어져서 나옵니다. 옛날엔 좀 되게 촌스러웠거든요, 문제가. 근데 이 몇 년 동안 계속 바뀌면서 굉장히 좋은 문제들이 많아서 HSK를 잘하시면 회화도 잘하실 수 있고 회화를 잘하시면 HSK도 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많이 따라 읽어주세요. 그다음 쓰기 부분인데요. 지난번과 비슷했고요. 우리 이제 어휘 같은 것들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희 선생님이 밥도 못 먹고 이거 도와주시느라고 너무 미안해요. 여러분 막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그러세요. 예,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는요. 뭐가 포인트죠? 速度快,速度快. 그 다음에 선생님이 쩌나나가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앞으로 빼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这种病毒的传播速度极快。极는 非常이나 뭐 很의 느낌이죠. 이런 것들 알아두시면 되고요. 速度快 이런 것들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바이러스의 전파 속도는 매우 빠르다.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가 보여야 될까요? 답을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시간 관계상 对 땡땡 充满信心 쌍방의 미래의 협력에 대해서 자신감이 넘친다. 对 대상 充满信心对 대상 充满信心 되셨나요? 그래서 双方对未来的合作充满信心 얘는 6급에서도 많이 나온다. 이 뒤에 목적어를 많이 가져요. 充满信心充满信心 오케이. 그 다음에 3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좀 거저주는 문제였어요.
왜 거저주는 문제였냐면 선생님이 수업할 때 항상 그런 얘기 하거든요. 인칭대사 있으면 어떻게 해? 앞으로 빼. 직업 신분 있으면 앞으로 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 다음에요. 우리 이렇게 취가 있을 때, 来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한다? 먼저 앞에 써줘라. 그 다음에 동사가 두 개 이상 나왔을 때는 了의 위치는 뒷동사. 그 다음에요. 买水果,买什么呢?水果, 과일을 사야 되겠죠. 예, 그래서 他去市场买了很多水果. 예, 요거는 쉬우면서도 예, 조금 헷갈릴 수 있는 친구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너무너무 자주 나와. 그러니까 꼭 외워주세요. 별표 100만 개. 그다음에 4번. 저는 이 문제가 첫 번째 문제였는데요. 깜짝 놀랐어요. 아니 어떻게 이런 문제를 내지? 그래서 저도 그냥 우선 놔두고 나머지부터 푼 다음에 다시 풀었어요. 우리 학생들이 나오면서 다 울더라고요. 이 문제 때문에 91번부터 이래가지고 망했어요. 선생님 뭐라 그래? 91번에 어려운 문제 나오면 빼버려. 그 다음 밑에 거부터 봐. 예, 아시겠죠? 선생님 독해에서 만약에 그러면요. 71에서 74가 어려워. 그럼 빼. 그 뒤 거 봐. 우선 풀 수 있는 것부터 푸세요. 왜? 60점 이상이면 합격입니다. 근데 굳이 어려운 걸 풀 필요는 없다. 먼저 쉬운 거부터. 되셨나요? 그래서 여기 한번 볼게요. 어떻게 하면 비로소 소극적인 성격을 개선할 수 있니? 如何才能改善积极性格?改善性格,改善性格 성격을 바꾸다. 이런 것도 체크해 주세요. 예. 자, 5번 在于 이게 포인트였죠. 人生的意义在于 뭐뭐에 달려있다라는 뜻이에요. 이 단어 뜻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인생의 가치는 뭐에 달려있다? 예, 추구하는 것에, 쫓는 것에 달려있다. 그래서 A 在于 B, A는 B에 달려있다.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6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저가 있으면 앞으로 빼, 맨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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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예, 지겹게 얘기했어요. 那个假设没有丝毫根据 저 가설에 조금도 근거가 없다. 예, 没有丝毫根据 이거 꼭 체크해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난이도 상이었어요. 그 다음 거에 두 번 나왔네요. 예, 어려워서 두 번 <laughs> 나온 거야. 다음 7번 가보겠습니다. 언제나 기적이 출현할 것이라고 기대하지 마. 뭐뭐 하지 마세요. 그럴 때 别不要.
예, 请勿 이런 것들은 앞으로 빼셔야 돼요. 시험 문제 많이 나왔기 때문에 선생님 한번 정리했고요. 总是期待出现奇迹. 예, 부사 总是가 어디에 왔다? 전체적인 동사 술어 앞에 왔다. 그래서 不要나 别 징후가 있으면 앞으로 빼. 오케이. 8번 가겠습니다. 예, 고생스러운 환경은 낙관적인 정신을 기를 수 있다. 艰苦的环境能培养精神，培养精神 이런 거 외워주면 좋겠죠. 그래서 이 고생스러운 환경이 예, 어떻다고요? 낙관적인 정신을 길러낼 수 있다. 오케이. 9번 가겠습니다. 예, 9번이 아니죠. <laughs> 예, 9번은 없어요. 쓰기 2로 갈게요. 예, 资源保护一旦减少가 있었는데요. 이제 자원 얘기, 保护 보호하다. 그다음 일단 뭐뭐 한다면 减少 감소하다 이런 단어가 있는데 선생님이 5급을 시험 보고 나오니까 학생들이 그러더라고요. 선생님 우리 쓰기 2 보고 멘붕이 와갖고 앞에 거 더 못 풀었대. 그럴 거면 뒤에 보면 안 돼요. <laughs> 요번 쓰기는 굉장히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그림 장문은 피아노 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다 피아노를 못 쓰시더라고요. 그럴 때는 그래 나도 못 쓰고 너도 못 쓰고 그러면 그냥 악기를 다루다루 가야 되겠다. 그 다음 여기 있는 단어도 다 못 쓰겠으면 어떻게 한다? 그냥 한두 개라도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在我们的生活中应该保护资源 되셨나요? 예. 그래서 우리의 생활 중에서 마땅히 자원을 보호해야 된다. 一旦资源不断的减少 일단 자원이 점점 적어지면 우리는 어떻게 한다? 생활하기 힘든다. 그래서 一旦就 이런 것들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우리 쓰기 2까지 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선생님이 이제 시험 본 당일날 막 해주려고 그러니까 정말 핵심만 빵빵빵빵빵 했거든요. 예, 자세한 건 또 오프에서 요 다음 기회에 예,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선생님 저 이런 거 물어보고 싶은데요. 어떡하죠? 지금 실시간으로 해주셔도 좋지만 만약에 이제 지나다가 나 지나가서 좀 그런 게 생각이 난다. 그러면 HSK 마스터 2003 그래서 예, 카톡 추가하신 다음에 문자 보내주시면 선생님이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말을 시키셔야지 말을 안 시키시면 제가 누가 추가했는지 몰라요. 많은 분들이 추가하기 때문에 제가 누군지 모르니까 선생님 그냥 저 중국어 공부하는 친구인데요 이러면서 얘기해 주셔도 되고 예, 편안하게 선생님한테 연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번에 더 좋은 강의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만나요. 제발요..